수원역은 너무 크고 너무 어려워요. 길 잃어버리기 딱 좋아. 숙소 입구에 도착했어요. 짠! 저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수원역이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렵고 너무 복잡하고 그리고 너무 막 번화가에 있기도 하고 수원역에 막 호텔이라고 할 만한 게 없더라고요. 호텔이 지금 제가 예약을 한 S스테이, 그러니까 비즈니스 호텔 하나랑 또 하나 더 있었는데 이건 가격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제가 잠만 진짜 딱 잘 예정이어가지고 호캉스를 할 것도 아니어가지고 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를 예약을 했는데 그냥 굉장히 깔끔한 <laughs> 원룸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침대 하나가 딱 들어갔는데 꽉 찼어요. 이렇게 침대 하나 있고 여기에는 TV. 그냥 진짜 깔끔한 그런 느낌이에요. 완전 깔끔. 여기 짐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 근데 좀 웃긴 게 이렇게 <laughs> 침대 맞은편에 손 씻는 데가 저기 있어요. 손 씻는 데 저기 있고 여기 미니 냉장고 그리고 스타일러. 스타일러 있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출장 때문에 옷을 많이 가져왔는데 저기 스타일러에 넣어놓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옷 다려주고 하니까 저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뭘 사왔냐면 내일 아침에 먹을 빵을 사왔거든요. 아침에 커피랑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밤콩달콩 두유 브레드랑 연유 밀크모닝. 근데 아침이라서 막 많이 먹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먹는 거랑 안 먹는 거랑 다르니까, 그리고 커피는 꼭 마셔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사왔습니다. 저 서울 출장 간다고 하니까 아는 언니가 틈틈이 뭐 먹으라고 기프티콘 보내줘가지고 그걸로 샀습니다. 제가 서울 출장 올 때마다 엄청 빡빡한 스케줄이 있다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번에도 언니가 그걸 알고 이렇게 기프티콘을 보내줬어요. 지금 시간이 9시 15분이거든요. 근데 아직 일정이 안 끝났어요. 28일까지 보내야 되는 기획안이 있어가지고 근데 오늘 자료를 받아서 오늘 내일 이렇게 작성을 하고 28일까지 보내드려야 되는데 제가 내일은 하루 종일 촬영이 있어서 내일은 작성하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오늘 마무리를 하고 자야 되거든요. 근데 기차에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기차가 막 움직이는데 타자를 막 치니까 막 멀미가 너무 심하게 나는 거예요. 제가 원래 멀미를 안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멀미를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1시간 딱 기획안 작성하다가 아 이거 안 되겠다 하고 덮고 그냥 쉬면서 왔어요. 그래서 일단은 씻고 기획안을 마저 작성을 하고 그렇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씻고 올게요. 씻어야 되는데 TV 틀자마자 TV를 봐야 돼가지고 조금만 쉬었다가 씻으려고요.
직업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오늘 웹툰 작가로서 어떤 식으로 이제 일을 하는지. 회사에 왔고, 그래서 지금 시간이 2시인데 주인공이고 이 캐릭터가 이제 파이트 클럽이라는 곳에 가서.
여러분, 저는 씻고 왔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laughs> 침대에 바로 누워버렸어요. 근데 기획안은 오늘 꼭 써야 돼가지고 지금 누워서 아이패드로 기획안을 작성하고, 여러분 지금 시간은 11시예요. 11시. 거의 1시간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기획안을 썼는데 거진 다 썼고 지금 담당자님한테 예약 메일로 내일 아침에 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고, 또 제가 이번 주에 그 브랜드 콜라보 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피드백 메일이 방금 온 거예요. 지금 10시 넘어서 온 거예요, 밤에. 되게 늦게까지 하셨나 봐요. 그래서 제가 내일 그 메일을 확인해서 답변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오늘 그 메일까지 한번 확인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일어났는데 굉장히 view가 모텔 view, 주택가 view예요. 호텔 view라고는 상상할 수 없을 <laughs> 그런 view고, 지금 일찍 일어났으니까 밥 먹고 씻고 준비해야겠어요.
메이크업이랑 헤어도 대충 그냥 끝냈고 옷도 입었는데 지금 시간이 많지 않거든요. 근데 옷을 입었는데 더울 것 같아요. 어제 조끼 패딩 입었을 때도 너무너무 더웠는데 오늘 이거 후리스란 말이에요. 뽀글이 후리스. 이게 너무 더울 것 같은데 또 밤에는 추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입고 나가려고요. 어제 사온 커피랑 빵 먹고 또 가방 얼른 싸가지고 나가야 돼요.
커피 사오길 진짜 잘했다. 이게 이름이 연유 밀크 모닝인데 데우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위에 버터 있어가지고. 근데 지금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시간이 없어가지고 데피진 못하고 그냥 먹으려고요. 오! 딱딱해! 진짜 뭔가 살기 위해 먹는 느낌? 아침에 안 먹고 가면은 또 비실비실 되니까. 여러분, 저는 촬영지에 왔는데 지금 너무 빨리 도착해가지고 빈손으로 가기 뭐해서 간식이랑 선물을 사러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당당이들 엘피디입니다.
<laughs> 저희 지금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저희 지금 촬영 중간에 아무거나 입고 <laughs> 편한 게 최고죠.
촬영 하나 끝났어요. <laughs> 가볼 거예요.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밥 먹으러 갈 거예요. 파스타 먹으러 왔어요.
네. 그나마 이 동네에서 제일 분위기가 <laughs> 괜찮은데 여기 근데 괜찮지 않아요?
네, 여기 view가 약간 시원하게 트여 있어가지고.
네. view가 네, 중학교 view긴 한데 <laughs> view가 중학교 view.
아, 근데 누가 찍어주시니까 자꾸 톤이 촬영 톤이 되는 거죠?
네. 네. 아, 그래요?
아, 제일 어려워요.
맞아, 맞아.
되게 보들보들하죠? 그래요? 안에 김이가 있네요.
꼬치 할까요?
감사합니다.
안녕, 또 봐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 소울메이트.
고생하셨어요.
아, 우리 소고기 먹으러 가자.
여러분, 저는 촬영 다 끝났는데 촬영 다 끝나면은 이렇게 가방이랑 옆에 막 신발들이랑 엄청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지 않아요? 진짜 어쩔 수 없어.
이거 좀 깨끗한 거예요.
이 정도는 깨끗한 거예요? <laughs>
왜냐면 평소에는 이렇게 다니거든요. 애들이 힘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저 오늘 물결님 온다고 좀 정리한 거예요.
근데 솔직히 저도 이 정도면은 깨끗한 편, 네, 이 정도면은 저는 완전 <laughs>
<laughs> 네, 이 정도면 깨끗한 편이에요. 평소에는 이제 액세서리 밑에 이렇게 막 다 깔려 있고 옷도 이제 걸어놓은 거죠, 이 정도면.
맞아, 이 정도면 걸어놨죠.
<laughs>
저는 항상 바닥에 있거든요.
무더미.
저는 항상 여기 한 이쯤에 이렇게 쌓여 있어요, 항상.
저희 온다고 이거 준비했거든요. 네, 이대로 엘더랜드 오시면 됩니다.
감동이에요. 아! 저 취업했어요.
<laughs>
<laughs> 저 취업됐어요, 여기.
이게 그 파란색 좋아하신다고 해가지고 파란색으로.
물결.
네.
파란색. 너무 센스 있지 않아요, 진짜?
네. 이게 너무 배경이 너무 더럽지만.
아유, 아무 상관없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불어주세요.
이거 혹시 안에는 초코로 했거든요? <laughs> 뭐 좋아하시는지 몰라가지고.
Your style?
제가 감동받으면 약간 화내는 스타일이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좀 때려주실래요?
아! <laughs> 일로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약소합니다. 집에 가서 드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너무 예쁘다.
아니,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물결님이 여기 온다고 저희 선물로 주신 거예요.
<laughs>
빵이랑 올리브. 이거 까봐도 돼요?
네, 까봐도 돼요.
이것도 인증을 해줘야지 또.
아니 근데 그래도 사무실에 누군가 오면은 좀 치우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
응? 네.
그게 되게 노고란 말이에요.
아, 아니에요.
빈손으로 오면 안 돼요.
근데 원래 이러지 않았어요, 여러분. <laughs> 원래 굉장히 깨끗한 곳이었는데 제가 어제 진짜, 진짜 힘들게 치웠거든요.
근데 진짜 깨끗했어요, 왔을 때는.
근데 촬영이.
근데 옷 갈아입고 하면은 어쩔 수 없어요. 디퓨저예요, 디퓨저.
뭐야, 너무 예쁘다.
디퓨저.
와,
별거 아니에요, 진짜.
진짜 별거예요. 너무 좋아요.
<laughs>
저희 이제 소고기 먹으러 가요.
아, 우리 소고기 먹을 거예요.
네.
엘님이 사주신다고 하셨어요.
와. <laughs>
끝! <laughs>
추천해달라고 할까?
뭐든 먹어도 괜찮을 것 같긴.
셋이 안 모자랄까요?
아, 소고기 너무 오랜만에 먹어요.
진짜요? 많이, 많이 드세요.
이렇게 너무 맛있어요.
모자라면 더 먹으면 엄청 맛있어.
여러분, 저는 엘피디님이랑 촬영을 마치고 저녁을 같이 먹고 방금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9시 조금 넘었는데 바로 또 잠들진 못하고 또 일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씻고 이제 편집을 좀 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일단 씻고 올게요. 저는 지금 다 씻고 어제 그 위치 그대로 다시 앉았어요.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온 메일들 다 확인하고, 그리고 또 제가 주말에 브랜드 협업 영상 하나 올라가는데 그 브랜드에서 수정사항이 있어가지고 그거 오늘 편집 좀 마무리하다가 내일 스케줄 다시 확인하고 이것저것 좀 작업을 하고 자보도록 할게요.
뭔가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도 이 관계가 진전이 없을 때.
저는 이제 준비를 다 했고 체크아웃 한 다음에 서울로 이동을 해야 돼요. 아침이라서 많이 붓긴 했는데 이렇게 민낯인 이유는 이따가 점심 먹고 12시 반에 헤어 메이크업을 받고 촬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스킨로션만 바른 상태로 지금 출발을 해볼 거고요. 친구 집에, 용산에 친구 집이 있어서 친구 집에 들려가지고 짐을 좀 내려놓고 좀 가벼운 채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여러분, 저는 친구 집에 짐을 맡겨놓고 지금 상수역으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 지금 합정 지나고 있는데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사람도 없고 예쁜 카페들도 많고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행복해.
아니 근데 모르는 사람인데도.
제가 찍는 스튜디오 분위기 사진을 보여드릴까요?
네.
약간 깔끔한, 좀 퓨어한 이런 느낌이에요.
음. 속눈썹은 내 걸로 그냥 살려도 되고 가닥가닥 몇 개 붙여도 되거든요.
네네.
어떤 게 좋으세요?
몇 개만 붙여주세요.
음. 프로필은 필요해서 찍으시는 거예요?
네네네. 제가 피부톤이 몇 호 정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응. 목톤이 잘 안 보여서 일단 조금 밝게 해드리긴 하는데 21호랑 한 17호 정도 섞어서 하고 있는데 대부분 그래도 21호 정도 사용하시면 좀 밝아 보이지 않을까.
네네. 음, 근데 선생님 머리 컬러 엄청 예뻐요.
그래요. 저 되게 많이 해가지고.
아, 진짜요?
아래 한번 보세요. 어, 차가워요. 헤어는 굵은 웨이브 하세요? 아니면은
약간 요런 느낌을 많이 했었어요. 걔 진짜 흑채 같은데요.
맞아요. 살짝씩만 뿌리면 좋아요. 그 아까 그걸로 채우면 결결이 보여서 안 예쁘거든요.
아,
근데 이게 가루라서 살짝만 채워도 괜찮아요. 한 거랑 안 한 거랑 그럼 느낌이 다르니까.
네.
여기가 결제 불가한 가맹점이라서 이거 법인카드라서 일단 제가 현금으로 추가 결제할게요. 나 갈 때마다 뭐 사면은 할아버지 아, 진짜? 우리한테는 안 그러냐.
우리가 화장실 가서 맛이 없어서 먹었는데 별로 맛이 없었어.
근데 쿠키 모양이 되게 특이해요.
그쵸? 막 약간 화산? 뭐라 해야 되나?
네, 맞아요, 맞아요.
화산 같아.
약간 그런 느낌.
요즘 뭐 채널 운영하시면서 괜찮으세요?
제가 최근에 이사를 해가지고 요새는 작업실 가가지고 그냥 쉬엄쉬엄 일하고 있어요.
음. 근데 오히려 작업실에서 사시면 더 좀 힘들지 않으세요? 그거 가끔 보면 이제 약간 브이로그 찍으시는 분들은 약간 그게 일이랑 좀 경계가 모호해서 좀 힘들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음, 오.
진짜 충격받아. 나중에 한번 꼭 드셔. 하겐다즈 너무 맛있어가지고.
28만 원 결제해드릴게요.
뭔가 한 명씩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하루 대관해서 뭔가 눈부신 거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짠! 친구 만나서 피자 먹으러 갈 거예요. 피자! 피자! <laughs> 고등학교 친구예요. 고등학교 짤친. 안녕! <laughs> 세상 어색해. 세상 어색해. 안녕하세요.
저쪽에서는 그렇지 나 대 회사 이런 식으로 싸운 거야. 경찰이 하면 친하다 지옥이었는데 그래갖고 취업도 안 되고
맛있겠다.
막 그랬다가 만들어서 새로 디자인이 바뀌어갖고 하버드 메디컬 스쿨에다가 납품하고 그다음에 브랜드가 돼갖고 막 택시 타고 오면은 막
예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너무 회사들마다 아이템이 너무 많아.
상담하는 회사고 뭐고 그다음에 또 기사화 해야 되고 투자 받아야 되고 하니까.
연주랑 진짜 술 오랜만에 먹은 것 같다. 나 니랑 먹은 마지막 술이 우리 이태원 옛날 와인을 마셨는지 칵테일을 마셨는지 그랬어.
이거는 정말 그래요. One of kind가 된 거지만 엔딩이 마치 교회에서 찬타를 타는 이 엔딩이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게 너 맞아. 나야. 너야. 납니다. <laughs>
사무라이들이 사라져가지고
너 자랑. <laughs> 난 손으로 먹을래.
성경에 사무라이들이 나오는 이야기 요런 세계예요.
친한 친구랑은 내 술 안 불어도 되잖아.
일본에 만약 이런 사무라이가 있을 수 있었겠구나. 얘네들만의 되게
음.
완전
얘네들만의 사업할 그리고 말씀하셨던 거에 난 너무
질질의 미간이 나왔다. 화가 난다. 이 맛있는 걸 이제 먹다니.
아, 이거 화가 나면 자꾸 미간이 나와. 아, 미간이.
뭔가 그 시대에 사진을 찍으려고 사람들이 다 멈췄잖아요. 사람들을 멈추게 할 수 있었던 게 처음적인
방금 풀었으면서 다시. 막 이러면서.
돈이 없는
사장님 너무 친절하셔.
되게 이상한 해야 되는데.
귀여워. 세상 어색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출장 마지막 날이에요. 지금은 9시 반쯤 됐고 여기는 친구 집이고 어제 친구랑 놀고 샤워를 하고 잤거든요. 아침에 다시 씻으려고 했어요. 샤워를 다시 하고 이제 화장을 예쁘게 하고 오늘 점심에 이제 누구 만나니까 약속 있어서 몸이 너무 천근만근이어서 그냥 얼굴만 씻었어요. 친구는 아침 7시 반에 출근을 했고 지금은 친구 집에 혼자 있습니다. 점심에는 제가 회사 다닐 때 21살에서 23살까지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 그때 저의 같은 팀 사수랑 아직까지 엄청 친하고 잘 지내고 제가 있는 울산에 놀러 오기도 하고 엄청 친하게 잘 지내고 있어서 서울 왔는데 점심시간에 딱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을지로에 가서 점심을 같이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사수랑 점심 먹고 홍대 <laughs> 이동해서 무신사 스탠다드를 너무 가보고 싶어가지고 갈라 그랬었거든요. 갔다가 4시 50분 비행기로 내려갈 예정이었는데 <laughs> 몸이 너무 피곤한 거예요. 목소리도 갈라지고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집에 빨리 가야겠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비행기를 앞당겼어요. 2시 50분으로. 지금 이렇게 생각해보면은 제가 출장 브이로그 올렸었던 때 있잖아요. 3일 동안 촬영 6개 하고 이랬던 때를 생각해보면은 진짜 정신력으로 <laughs> 버텼구나. 이 체력으로 어떻게 그렇게 하루에 촬영을 3개 하고 다음날도 2개 하고 그랬을까. 심지어 브이로그도 찍으면서 나의 체력을 과대평가한 대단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이렇게 피곤한데. 원래 오늘 옷도 이제 사수는 오피스룩을 입고 있으니까 점심시간에 을지로에서 보면 대부분 직장인들이거든요. 그래서 옷을 좀 어제랑 똑같이 파란색 니트에 스커트를 입으려고 했는데 지금 몸이 너무 피곤해서 <laughs> 최대한 편하게 입어야겠어요. 오늘 울산 내려가서도 저녁에 일정이 하나 있어서 편집 일정 이런 거 아니고 진짜 누구를 좀 잠깐 만나야 돼서 집에 캐리어를 두고 옷을 갈아입던가 해가지고 그 일정을 또 소화를 해야 되거든요. 저녁 7시에서. 와, 다크서클! 어떡해요? 다크서클! 어쩔 수 없지. 지금 메이크업이랑 옷 다 입었고 <laughs> 짐도 다 챙겼고 11시 반에 점심시간인데 좀 일찍 나온다고 해가지고 가는데 한 30분? 20분에서 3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제가 캐리어가 너무 무거워서 을지로 3가역에다가 맡겨놔야 될 것 같아요. 그 짐 보관함에. 그래서 조금 일찍 나가서 정리를 하고 회사 앞에서 선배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짠! 짠! 난맥.
맛이 어떠신가요?
하지 마세요.
맛이 어떠신가요?
아무 맛도 안 느껴져요. 오지 마세요.
아니, 오지 마세요. 햄버거 찍는 거예요. 햄버거. 자, 한 입 궁금해할 당당이를 위해 한번 먹어주세요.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네네네네.
진짜 먹어요?
네네네.
진짜 먹는 거예요?
네네네.
세상 유튜버보다 더 카메라를 좋아하는.
아, 맛있어. 내일
내일이라고요?
운동을 못 찍을 거야. 운동을
저랑 이렇게 밥 먹어도 돼요? 점심시간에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만약에 퇴사를 한다면
선배님 퇴사 준비 몇 년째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항상 마음속에.
회사로 돌아가기 싫어하는 직장인의 점심시간을. 이 발걸음 속도 어떡할 거야?
아, 진짜 싫다.
네.